개엽귀에 개엽 꽃이 폈어요. 네, 요렇게 피는, 예, 요게 이제 개엽귀라고 보시면 돼요. 어, 꽃은 이렇게 생겼고요. 예, 꽃은 이렇게 생겼고, 키도 약 한 뭐 많이 크면은 우리 무릎까지 올라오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로 자라고요. 어, 다른 엽기들과 비교를 만약에 해서 얘가 음, 어떤 특징이 있나요? 라고 한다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파리에 흑점이 있어요. 그죠? 이게 지금 시커먼 부분이잖아요. 여기가 시커먼 부분. 아래쪽으로 이렇게 봐도요, 중간에 요게 시커먼 부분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흑점을 갖고 있는데, 이 흑점이 이렇게 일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렇게 군데군데 퍼져 있어요. 요런 게 개엽귀의 특징이고요. 어, 바보엽귀나 아니면 장대엽귀나 이런 다른 엽귀들을 보게 되면요, 가운데만 있거나 갈매기 모양이거나 어떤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같은 흑점이라고 해도 그 모양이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근데 개엽귀 같은 경우는 일정한 모양이 사실 없어요. 그냥 넓적한 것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마디풀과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여기 있어요. 원래는 여기가 지금 마디잖아요. 이게 마디에 여기 지금 감싸고 있는 게 잎집이라고 하거든요. 잎집. 요 잎집의 색깔이 이렇게 흰색이고, 또 이렇게 뒤로 이렇게 돌아보면 털이 있어요. 털. 털 보이시죠? 여기 보면 자세히 보면은 잎집에 털이 있는데, 이 털의 길이나 색깔 뭐 이런 걸로 사실 구별을 하거든요. 근데 뭐 굳이 거기까지는 구체적으로 할 필요는 없고요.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꽃도 이렇게 생겼고, 자, 꽃이 이렇게 생겼죠. 네, 이렇게 생기고, 또 특징이라고 하면은 어, 개엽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 보시면요, 가까이 보시면은 원래 여기에 꽃 피고 나서 꽃 그 밑에 이렇게 털이 있어야 되거든요. 털, 털이 삐죽삐죽 튀어나와야 되는데 개엽귀는 거의 털이 없습니다. 그게 특징이에요. 예. 꽃으로만 우리가 봐가지고 야, 얘가 개엽귀인지 뭔 엽귀인지 모르겠다라고 했을 때는 이 꽃의 털 여부, 털 여부, 예, 꽃이, 꽃에 털이 있는지 없는지 그 여부만 보시면은 알아요. 그래서 털이 없는 경우는 개엽귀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파리에 흑점이 그냥 막대기처럼 이렇게 굵게 흩어져 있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개엽귀라고 보시면 됩니다.